Everybody there.
안녕하세요. 김성진 프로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비거리를 위한 굉장히 중요한 동작을 좀 배워볼 거예요. 이중 진자 운동이라는 건데, 우리가 골프 스윙을 하면서 왜 물리까지 좀 알아야 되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물리에 대한 부분을 조금이라도 이해를 하고 내가 스윙을 한다면 아마 여러분들의 스윙이 굉장히 쉽게 풀릴 거라는 걸 저는 장담을 합니다. 저도 그랬고요. 또 우리가 다운스윙 때 해야 되는 여러 가지 동작들은 솔직히 다 물리적인 현상이에요. 현상. 우리가 물리적인 부분을 잘 이용했을 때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나오는 현상인데, 그 부분들을 다 동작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절대 골프를 잘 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진자 운동, 골프 스윙이라는 거는 진자 운동의 개념을 넘어서서 이중 진자 운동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굉장히 쉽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진자 운동이라는 건 뭐죠? 제가 클럽을 놓고 진자 운동을 해볼게요. 양손을 들고. 자, 요게 진자 운동이에요. 그쵸? 우리가 그 옛날에 집에 가면 시계 추가 있고 이렇게 추가 움직이는 게 있죠? 그 진자 운동처럼, 자, 요게 진자 운동이에요. 요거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자, 이렇게 손으로 하지 마. 이건 진자 운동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진자 운동, 진자 운동, 진자 운동. 자, 이게 진자 운동이에요. 근데 이중 진자 운동이라는 건 뭐냐면, 자, 이 진자 운동에 요게 뭐가 하나 또 달린 거예요. 이중으로 진자 운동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면 자, 이 진자 운동의 베이스에 이 클럽을 잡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게 이 조인트 연결되는 부분 있죠? 이 연결되는 부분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그냥 이렇게 매듭을 좀 묶어놨다고 생각하세요. 매듭. 내가 이걸 꽉 잡았다의 개념이 절대 아니고 매듭을 지어놨다. 그립이라는 게 얘랑 얘를 연결시키는 그냥 매듭일 뿐이에요. 이 매듭이 꽉 껴져 있는 것도 아니고 완전 느슨하게 우리가 신발끈을 거의 풀리듯이 묶어놓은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잘 쪼매지게 이렇게 흔들리는 데는 문제가 없게. 그럼 이 진자 운동에 이 클럽을 들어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내 팔의 진자 운동에 팔에서 연결되는 또 하나의 진자 운동이 발생을 해요. 그쵸? 근데 이게 골프 스윙에서 왜 중요하냐면, 제 팔의 속도보다 제 팔에 의해서 새로 생긴 진자 운동의 스피드는 가속도가 2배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우리가 클럽을 들었을 때 이 이중 진자 운동이 발생하지 않고 클럽을 들었을 때도 그냥 하나의 진자 운동만 발생했을 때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거는 이런 얘기예요.
이거는 지금 제 팔의 속도와 헤드 끝의 속도가 똑같죠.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스윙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거리가 특히나 거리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좀 너무 기대 이상으로 비거리가 안 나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남성분들도 그렇고 여성분들도 그렇고, 뭐 체격 좋고 뭐 다른 거 다 잘하는데 골프만 치면 너무 비거리가 안 나간다. 너무 솔직히 너무 쪽팔려서 못 치겠다. 이런 분들 많은데, 이런 분들은 이 물리적인 요소를 완전 반대로 쓰고 있기 때문에 비거리가 안 나가는 거예요. 한마디로 백스윙에 올라가서 얘네를 같이 내리기 때문에 내 몸의 속도와 헤드의 속도가 같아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몸의 속도가 솔직히 빨라봤자 얼마나 빠르겠어요? 해봤자 만약에 제가 가정한다면 20km? 그럼 헤드의 스피드도 20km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 몸에서 발생한 진자 운동에 클럽이 달라붙어서 더 가속도가 붙는, 요렇게 여기서 출렁이겠죠. 당연히 이렇게 여기서 출렁이겠죠. 이때 붙는 헤드 끝에 가속도를 이용해서 비거리를 내보내야 되는데 그냥 통으로만 내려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제가 이 이중 진자 운동을 이용해서 한번 공을 쳐볼게요. 자, 이렇게 흔들 거예요. 이렇게 흔들면서 클럽은 클럽대로 흔들리고 팔은 팔대로 흔들리고, 몸에 의해서 팔이 흔들리고 내 팔의 끝에 의해 클럽이 흔들리고. 자, 그럼 이것만 이용해서 쳐볼게요. 자, 요것만 이용해서 쳤는데도 지금 비거리가 200m가 좀 더 나가죠. 솔직히 힘을 열심히 썼는데 이것보다 거리가 안 나가신다고 하시는 남성분들은 분명히 이 부분을 잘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저 지금 힘 하나도 안 줬거든요. 물리적인 부분, 자, 팔에 의한 진자, 몸에 의한 진자 운동, 여기에 도구가 하나 더 달렸을 때 이렇게 흔들리는 이중 진자 운동. 자, 그럼 그거를 더 이용해서 제가 이번엔 스윙을 작게 해볼게요. 작게 해도 이 진자 운동을 잘만 이용한다면 이렇게 비거리는 충분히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남성분들 중에 특히나 덩치 좋으시고 키 좋으신데 뭐 180 이렇게밖에 안 나가시는 분들 꽤 있어요. 이런 분들은 분명히 이 부분을 의심을 해봐야, 내 힘을 의심하는 게 아니고 내 스피드를 의심하는 게 아니고 이런 물리적인 현상을 내가 거꾸로 가고 있지는 않나, 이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뭐 저희 프로들이 얘기하는 다운스윙 때 lagging이니 뭐 붙어 들어와야 된다니 이런 모든 부분들은 솔직히 얘기해서 이 진자 운동을 이용했을 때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현상이에요. 팔이 흔들리죠? 팔이 진자 운동에 의해서 흔들리죠? 이때 도구가 하나 더 들렸어요. 그럼 도구가 돌리면 이 손의 끝에 의해서 흔들리는 도구, 그죠? 진자 운동. 몸에 의해서 흔들리는 진자 운동, 손에 의해서 흔들리는 진자 운동 두 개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그러면 팔의 힘에 더해서 헤드의 끝에 스피드가 더해져요. 그걸 두 개를 이용해서 친다면 큰 힘을 들이지 않고 힘을 효과적으로 전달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이중 진자 운동이라는 물리적인 요소를 잘 이해를 한다면 훨씬 더 비거리를 쉽게 보낼 수도 있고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죠. 여자 프로들이, 키가 작은 여성 프로들이 비거리를 많이 보낼 수 있는 결정적인 이유도 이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하체 동작은 이 움직임에 결정적으로 마지막에 벽을 만들어주면서 헤드가 튕겨나가는 거, 이것까지 이용한다면 비거리는 더 보낼 수 있겠죠. 하지만 하체를 잘 쓰기 이전에 무조건 상체를 먼저 잘 써야 되고 상체에 힘이 빠져 있어야지 하체를 잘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명심하셔야 돼요. 상체에 힘을 주고 하체를 써봤자 아무 의미가 없는 거고, 먼저 상체에 힘이 빠져야지 하체가 자연스럽게 움직인다. 그리고 상체는 진자 운동의 개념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 이거 심하게 표현하면 이런 느낌이겠죠? 이렇게도 한번 쳐보세요. 정말 힘이 안 빠진다면 이렇게도 한번 쳐보세요. 이게 이중 진자 운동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이해하시면서 제가 나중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많은 분들이 원하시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바로 적용하기 쉽게, 제가 항상 레슨할 때 강조하는 거 있죠. 여러분들이 바로 적용할 수 있게끔 굉장히 간단하게 풀어서 설명드린 거니까 이 부분 조금 잘 이해하시면서 한번 적용해 보세요. 팔에 힘 많이 빼고 진자 운동의 개념으로 자꾸 쳐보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생각했던 골프 스윙의 느낌이랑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지금까지 막 동작 만들었던 것보다는. 그래서 이런 부분 잘 이해하시면서 연습해 보시고요. 자, 오늘 내용이 도움되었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